2025년 7월 별자리 운세. 당신의 별자리는 어떤 행운을 가져다 줄까요? 물병자리 7월은 새로운 시작의 시기. 커리어에서 긍정적 변화가 예상됩니다. 금전적 안정과 예상치 못한 수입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인간관계에선 타협이 중요합니다. 물고기자리 7월은 창의력 발휘에 집중하세요. 예술활동이나 연애운도 좋습니다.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세요. 양자리 7월은 열정과 에너지로 가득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학업이나 직장에 도전하세요. 금전관리가 필요합니다. 황소자리 7월은 휴식과 안정이 필요한 시기. 여행이나 취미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연애는 천천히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쌍둥이자리 7월은 소통 능력이 빛나는 시기. 새로운 만남을 통해 좋은 기회를 얻고 협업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세요. 게자리 7월은 가족과의 화목한 시간을 보내세요. 가정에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안정적입니다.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사자자리 7월은 당신의 매력이 돋보이는 시기. 자신감을 갖고 활동하세요. 연애운이 매우 좋으니 적극적으로 어필하세요. 금전관리에 유의하세요. 처녀자리 7월은 자기 성찰의 시간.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자기 개발에 힘쓰세요. 금전관리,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천칭자리 7월은 사회활동이 활발해지는 시기. 새로운 인연을 통해 좋은 기회를 얻고 협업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투자에 신중하세요. 전갈자리 7월은 커리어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금전적으로 안정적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 사수자리 7월은 행운이 따르는 시기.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여행을 떠나세요. 예상치 못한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힘쓰세요. 염소자리 7월은 인내심이 필요한 시기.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관리, 스트레스 해소에 힘쓰세요. 2025년 7월 당신의 별자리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